그냥 체한 줄 알았어요.
명치가 답답하길래 소화제만 먹었죠.
숨이 좀 찼지만 괜찮아지겠지 하고 참았어요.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들 중 절반 이상이 병원에 도착하지도 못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우리는 지금 심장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를 놓치고 있습니다. 그 신호는 가슴 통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소화 안 되는 느낌, 숨이 가쁜 느낌, 왼쪽 어깨가 뻐근한 느낌, 이런 게 심근경색의 시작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심근경색은 그럴 수도 있지라는 말 한마디에 생명을 잃게 만드는 병입니다. 1시간 안에 치료하면 살고 4시간이 지나면 생존율은 20%로 떨어집니다. 이 영상에서는 우리가 놓치기 쉬운 전조 증상, 증상이 없을 수도 있는 무서운 이유, 병을 의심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단 하나의 행동까지 의학적으로 그리고 인간적으로 풀어드립니다. 혹시 이 영상이 아버지, 어머니의 건강과 하루를 지켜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부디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심근경색, 협심증 많이 들어보셨지만 이 둘이 어떻게 다른 건지 헷갈리신 적 있으셨죠? 둘 다 심장병 아니야? 하고 넘기기 쉬운데요. 사실은 이 둘의 차이를 정확히 아는 게 생명을 지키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쉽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심장에는 관상동맥이라는 혈관이 있습니다. 이 혈관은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아주 중요한 통로예요. 왕관처럼 생겨서 관상이라는 이름이 붙었답니다. 그런데 이 혈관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기름때처럼 찌꺼기들이 쌓이면서 혈관이 납작해지는 거죠. 이렇게 혈관이 부분적으로 좁아져서 운동하거나 계단을 오를 때 가슴이 쥐어짜듯 아픈 것, 이게 바로 협심증입니다. 쉬면 괜찮아지고 조금 있다가 다시 괜찮아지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을 수 있다, 별일 아니겠지 하고 넘기시지만 그건 심장이 보내는 첫 번째 경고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넘기고 방치하게 되면 어느 날 그 좁아진 혈관이 아예 꽉 막혀버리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이때 심장 근육은 더 이상 피를 받지 못해 썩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게 심근경색입니다. 쉽게 말해 심장 근육이 괴사되는 거예요. 갑자기 숨이 가쁘고 가슴이 미친 듯이 아프고 식은땀이 비오듯 흐르고 몸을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기운이 빠지는 심근경색은 그야말로 생사를 가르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협심증은 살아있는 경고이고 심근경색은 실제 위기인 거예요. 이 둘의 차이를 아는 것, 그리고 협심증이 왔을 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직 기회가 있으니 다행이네요.
라고 생각하고 바로 치료를 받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우리가 갑자기 쓰러지게 되는 무서운 병, 심근경색은 사실 어느 날 갑자기 툭 생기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속에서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조용히 아주 서서히 병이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어떻게요? 바로 혈관이 문제입니다. 심장으로 피를 보내는 관상동맥이라는 혈관 안쪽에 기름때처럼 찌꺼기 플라크가 조금씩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건 음식, 흡연, 운동 부족, 스트레스, 당뇨, 고혈압 같은 생활습관이나 질병들이 만든 결과물이에요. 이 찌꺼기들이 쌓이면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집니다.
이걸 동맥경화라고 부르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쌓인 찌꺼기들이 갑자기 터지기도 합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이 터지듯이요. 그렇게 터진 부분에 피가 엉기면서 혈전이라는 덩어리가 생기고 이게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순간이 옵니다. 바로 그때 심장 근육으로 피가 전달되지 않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심장은 살려줘! 라는 신호를 보내듯 가슴을 꽉 조이는 통증, 식은땀, 숨막힘, 구토, 어지러움 같은 강력한 증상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 모든 과정이 아무런 예고 없이 한순간에 벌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무 증상도 없다가 갑자기 통증이 몰려와 쓰러지고 시간 안에 병원에 도착하지 못하면 생명을 잃는 경우도 많습니다. 실제로 통계에 따르면 심근경색 환자의 약 30%는 병원 도착 전에 사망한다고 해요. 그만큼 속도가 중요합니다. 또 평소에 혈압이나 당뇨, 콜레스테롤이 높으신 분, 운동을 잘 안 하시는 분, 흡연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이런 동맥경화가 더 빨리, 더 위험하게 진행됩니다. 심근경색은 갑자기 오는 병이지만 사실은 오랫동안 우리 몸 안에서 준비된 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리 알아야 해요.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준비해야 해요. 심장은 하루도 쉬지 않고 움직이며 우리 몸 구석구석에 피를 보내는 고마운 기관이죠. 그런데 이 심장도 피를 받아야 살 수 있는 장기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심장은 이 관상동맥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이 가득한 피를 받아야만 쉬지 않고 뛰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혈관이 문제가 생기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혈관이 좁아지면 협심증이 시작되고 어느 날 이 플라크가 갑자기 터지게 되면 우리 몸은 응급 상황으로 돌입합니다. 왜냐하면 터진 부위에 피가 몰려들며 덩어리가 만들어지거든요. 이 혈전이 혈관을 꽉 막아버리면 심장 근육은 더 이상 피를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이게 바로 심근경색입니다. 심장의 근육이 산소가 없어져서 괴사하기 시작하는 거죠. 심장 근육이 썩는다는 표현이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문제는 이 모든 과정이 아무런 예고 없이, 평소 증상 하나 없이 갑자기 순식간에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섭고 그래서 위험한 병인 거예요. 그만큼 골든타임이 중요하고 그 전에 미리미리 관리하고 의심하는 자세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왜 갑자기 쓰러지는지, 왜 평소 멀쩡하던 사람이 갑자기 생명을 잃는지, 그 이유가 바로 이 혈관 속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오랫동안 조용히 자라고 있던 시한폭탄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조금이라도 이상한 느낌이 들면 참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내 혈관 건강, 심장 건강 꼭 챙겨야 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심근경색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병이지만 사실은 그 전부터 몸이 보내는 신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심근경색이 오기 전 몸이 어떤 단계로 변화하는지 알려드릴게요. 1단계는 무증상자 조용한 경고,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는 병이 자라고 있는 경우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 주의하셔야 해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 습관, 스트레스가 많은 분, 가족 중에 심장질환이 있었던 분, 이런 분들은 아무 증상 없어도 이미 동맥경화가 진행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평소 아무렇지 않다가 갑자기 쓰러지는 분들, 바로 이 1단계 무증상자일 수 있어요. 2단계는 안정형 협심증. 활동할 때만 아픈 가슴. 이제 몸이 슬슬 신호를 보냅니다. 걷거나 계단 오를 때, 무거운 물건 들거나 급하게 움직일 때 갑자기 가슴이 꽉 조이고 짓누르는 듯한 통증이 옵니다. 하지만 이때는 5분 이내에 가라앉습니다. 쉬면 괜찮아지니까 많은 분들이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깁니다. 이게 바로 협심증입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통증이 아니라 심장이 보내는 경고장이에요. 지금 혈관이 좁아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음은 3단계 불안정형 협심증입니다. 쉬고 있어도 아프다. 2단계부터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예전보다 더 자주, 더 약한 활동에도 혹은 쉬고 있어도 통증이 옵니다. 게다가 통증이 점점 더 오래 지속됩니다. 쉬어도 낫지 않고 자다가도 가슴이 답답한 느낌. 이건 심근경색이 바로 눈앞에 와 있다는 신호입니다. 절대 이 시기를 넘기면 안 됩니다. 2단계에서 병원에 가면 살 수 있지만 넘기면 심장이 썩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4단계 심근경색, 생명이 위태로운 상태. 이제 통증이 가만히 있어도 30분 이상 지속되고 식은땀과 구토, 호흡 곤란까지 동반됩니다. 심장 근육이 괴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때는 1분, 1초가 생명을 좌우합니다. 119에 전화를 걸어 무조건 바로 병원, 망설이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비전형적 증상. 가장 무서운 건 심근경색인데도 전형적인 가슴 통증이 없는 경우입니다. 체한 것처럼 속이 불편하고 소화 안 되는 느낌, 명치 아래가 뻐근하거나 목이나 어깨, 턱이 아픈 경우, 특히 여성, 고령자, 당뇨 환자는 이런 식으로 다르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좀 이상하다, 불편하다 싶으면 가슴 통증이 없어도 심장을 의심해야 합니다. 몸이 보내는 이 작은 신호들을 그냥 넘기지 마세요. 괜찮겠지가 아니라 혹시나 하고 한 번 더 살펴보는 것, 그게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나이가 들면 통증 감각 자체가 줄어들어 잘 못 느끼실 거예요. 가장 무서운 건 이미 심장이 한번 손상된 이후 우연히 검사에서 발견되는 경우입니다. 실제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예전에 한번 심근경색 왔다 가셨네요. 심전도에 흔적이 남아있어요. 본인은 전혀 몰랐는데 이미 심장의 일부가 괴사되었던 기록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기적인 건강검진 꼭 받으셔야 합니다. 특히 심전도 ECG나 심장 초음파, 운동부하 검사는 무증상 심근경색을 조기에 찾아낼 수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으시다면 꼭 주기적으로 약을 복용하고 생활습관을 철저히 관리하셔야 합니다. 나는 괜찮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통증이 없다고 안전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조용한 병일수록 더 무섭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제 거의 마지막입니다. 조금만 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심근경색이 무섭다고 하는 이유, 그건 바로 시간이 생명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주 듣는 말, 바로 골든타임이죠. 골든타임은 몇 분일까요? 심장 혈관이 막히고 나서 1시간 안에 치료를 시작하면 생존율은 약 90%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2시간, 3시간, 4시간 지나갈수록 생존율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2시간 약 70%, 3시간 약 50%, 4시간 이상 20% 미만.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단 1시간 차이로 살 수도 못 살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심장 근육은 피가 안 들어오면 1분 1초마다 죽어갑니다. 다시 살아나지 못합니다. 그 순간 놓치면 심장은 다시는 예전처럼 뛸 수 없습니다. 이런 증상이 오면 바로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가슴이 미친 듯이 아프고 식은땀이 비오듯 흐르며 숨이 가쁘고 구토까지 나올 것 같다. 이럴 땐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누워서 기다리기, 물 마시며 참아보기, 가족에게 전화해서 어떡하지 묻기, 택시 불러서 가까운 병원 가기. 이건 시간을 버리는 일이고 잘못된 병원으로 가면 그 시간 동안 심장은 계속 썩어갑니다. 정답은 단 하나입니다. 119. 심근경색이 의심되면 무조건 무조건 119에 전화하세요. 119 구급대는 병원 선별부터 응급처치, CPR, 제세동까지 생명을 지키는 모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작정 병원에 갔다가 여긴 시술 안 됩니다. 큰 병원으로 가세요. 이런 말 듣고 다른 병원으로 가는 사이 시간은 흘러가고 심장은 무너져갑니다. 그래서 반드시 119를 불러야 하는 겁니다. 실제 응급실 사례. 한 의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코로나 방역이 한창일 때였는데 심근경색 환자가 실려오자 모든 문이 자동으로 열리고 방호복 입은 직원들이 바로 달려왔습니다. 그 어떤 질병보다도 1초가 급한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만큼 심근경색은 모든 시스템이 즉시 반응하게 만드는 병입니다. 우리는 그 시스템을 제대로 쓰기만 하면 됩니다. 아버지, 어머니, 가장 위험한 건 잘못된 상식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겠지. 가족에게 연락해서 어떻게 할지 물어봐야지. 응급실 가면 기다릴 테니까 가까운 내과 가자. 이렇게 생각하는 5분, 10분 사이에 심장은 멈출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지금까지 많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무섭고 어떻게 보면 생소한 이야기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말씀을 드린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지키고 싶어서입니다. 한 번쯤은 괜찮겠지라는 생각 대신 지금이 기회다라는 마음으로 건강을 다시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아버지, 어머니의 심장, 그리고 가족의 하루를 지키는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들의 건강 편지였습니다.